안녕하세요. HK쌤의 매쓰궁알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그래프의 표현에 대해서 설명하겠습니다. 처음에는 발생행렬과 인접행렬에 대해 먼저 설명하겠습니다. 발생행렬이란 그래프의 꼭지점을 행렬의 행으로, 변을 행렬의 열로 하여 꼭지점과 변의 연결관계를 표현한 것입니다. 변과 꼭지점 사이에 인접관계가 있을 경우 1의 원소를 갖게 되고, 인접관계가 아닐 경우 0의 원소를 갖게 됩니다. 그래프의 행의 꼭지점 개수가 V개, 열의 개수가 2개가 있을 때 V 곱하기 2 크기의 행렬이 만들어집니다. 발생 행렬의 예제를 살펴보겠습니다. 다음 그래프를 발생 행렬로 나타내면 열은 V1, V2, V3가 되고 행은 E1, E2, E3, E4가 됩니다. 이때 V1과 V2에는 E1이 존재하고, 일단 V1은 E1, E4가 존재하고 V2는 E1, E2, E3가 존재하고 V3는 E2, E3가 존재하기 때문에 행렬은 이렇게 나타낼 수 있습니다. 인접행렬입니다. 그래프의 꼭지점을 행렬의 행과 열로 하여 꼭지점 사이의 연결관계를 표현한 것이 인접행렬입니다. 무향 단순 그래프의 경우 인접행렬로 표현하면 모든 원소는 0 또는 1의 값을 갖게 되고 대각 원소는 0의 값을 가집니다. 이때 발생행렬의 예제를 보면, 인접행렬의 예제를 보면 행은 E1, E2, E3, E4가 되고 열은 행은 E1, E2, E3, 행은 V1, V2, V3, V4, 열은 V1, V2, V3, V4가 됩니다. 이때 이거를 인접행렬을 나타내면 이런 식으로 만들어집니다. 다음은 인접 리스트입니다. 인접 리스트란 그래프 G, V, E 다시의 각 꼭지점에 인접하는 꼭지점들을 차례대로 연결 리스트로 표현한 것을 인접 리스트라고 합니다. 인접 리스트의 예제를 보면 이렇게 나타낼 수 있고, 마지막 칸은 끝맺음을 낸다는 소리로 널을 쓰게 됩니다. 연습 문제 풀이로 넘어가겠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요약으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요약 첫 번째, 그래프의 꼭지점을 행렬의 행으로 변을 행렬의 열로 하여 꼭지점과 변의 연결관계를 표현한 것이 발생행렬입니다. 두 번째, 그래프의 꼭지점을 행렬의 행과 열로 하여 꼭지점들의 사이를 연결관계로 표현한 것이 인접행렬입니다. 세 번째, 인접 리스트는 그래프의 각 구성하는 꼭지점에 인접한 꼭지점들을 연결 리스트로 표현하는 그래프 표현 방법입니다. 이로써 그래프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